오늘은 에스피지의 최근 주요 이슈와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혹시 에스피지 관련 대응 전략이 필요하시거나 보유 중인데 익절 또는 추가 매수 타이밍이 고민되신다면 영상 상단에 안내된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번호로 연락 주시면 실시간 시장 흐름에 맞춰 개별 전략 도와드리겠습니다. 에스피지가 최근 시장 중심에서 주목받고 있는 이유는 바로 로봇 산업 핵심 부품 공급 기업이라는 정체성 때문입니다. 에스피지는 산업용 감속기, 정밀기어, 자동화 모듈 등 스마트 팩토리와 로봇 시스템 구동계에 들어가는 핵심 부품을 직접 설계하고 생산하는 회사입니다. 특히 정부의 로봇 산업 육성 로드맵 발표 이후, 그리고 삼성, 엘지, 현대 등의 대기업 협동 로봇 투자 확대 소식과 함께 관련 부품주에 대한 시장 관심이 빠르게 확대됐고 그 중심에 바로 에스피지가 위치한 것입니다. 즉, 단순히 로봇 테마를 탔다는 것이 아니라 실질적인 공급망 안에 포함된 핵심 부품사라는 점에서 시장 내에서 프리미엄을 받기 시작한 것이죠. 두 번째로 자, 짚어볼 핵심 이슈는 실적 turnaround와 수출 확대 흐름입니다. 에스피지는 지난해부터 수익성이 본격 개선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고부가가치 산업용 감속기 제품 비중 증가가 이익률 개선을 이끄는 핵심 동력이 되었고요. 여기에 해외 완성 로봇 제조사들로의 공급 확대도 병행되고 있습니다. 특히 유럽, 일본, 미국 기업들과의 거래선 확보가 진행 중이라는 소식은 기관과 외국인 매수세 유입으로도 이어지고 있고요. 이런 흐름은 단순 뉴스가 아닌 실제 수주와 매출로 연결되기 시작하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앞으로 실적도 기대할 수 있는 종목이라는 평가가 본격적으로 붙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런 종목은 특징이 분명합니다. 실적이 나오기 전에 먼저 주가가 반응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처럼 눌림 조정 구간에서는 매집 기회가 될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어떤 가격대에서 접근할지 고민되신다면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번호로 연락 주시고 현재 차트 흐름과 연동된 전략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이슈는 중국 로봇 산업 구조 변화로 인한 반사이익입니다. 최근 들어 중국의 저가 감속기 기업들의 가격 공세가 약화되고 있으며 고정밀 감속기 수요는 국내, 일본, 유럽산 제품 중심으로 쏠리는 양상입니다. 에스피지는 중고정밀, 고신뢰 부품 공급 역량을 확보한 기업으로 이런 흐름 속에서 글로벌 수요가 집중될 수 있는 위치에 올라선 것이죠. 특히 자동차 산업과 협동 로봇을 결합한 프로젝트들이 늘어나고 있는데 에스피지는 이 분야에 최적화된 감속기 라인업을 갖추고 있어서 기존 산업 로봇 기업들과는 다른 카테고리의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구조입니다. 국내에서도 스마트 팩토리 수요가 빠르게 증가하고 있으며 정부 정책 자금이 투입되기 시작하면 에스피지는 장비보다는 부품 공급사로서 안정적인 수주 기반을 장기간 확보할 수 있는 가능성이 크다는 점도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러한 흐름들을 종합적으로 봤을 때 지금의 조정은 오히려 중기적 진입 기회로 작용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에스피지는 작년 말부터 기관 수급이 꾸준히 유입되고 있고 외국인 지분율도 점차 상승세로 전환된 상태입니다. 심리적 저항선인 십만 원 돌파 이후 조정이 나오긴 했지만 거래량이 동반되지는 않았고 기술적 지지 구간에서는 반복적으로 매수 수급이 유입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러한 흐름에서는 무리한 매도가 아닌 분할 접근과 변동성 방어 전략이 병행되어야 합니다. 현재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단기 저항선에서 익절할 타점, 그리고 눌림목 진입이 가능한 구간 설정이 필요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전략이 필요하신 경우 영상 상단에 안내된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번호로 연락 주시면 시장 수급 흐름과 연동된 전략을 구체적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에스피지는 단순 테마주가 아니라 정책 수혜 플러스 실적 기대 플러스 해외 수출 플러스 산업 구조 변화, 이 네 가지가 동시에 작용하고 있는 복합 호재 종목입니다. 단기적으로는 조정이 있을 수 있지만 그 조정이 오히려 중장기 진입 기회로 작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지금은 기회를 보는 관점으로 접근해야 할 자리라고 판단됩니다. 보다 자세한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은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번호로 문의 남겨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핵심 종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은 적어도 한 번쯤 왜 내가 사면 떨어지고 팔면 오를까? 이런 고민을 해보셨을 겁니다. 분명 종목은 괜찮아 보였고 시장 분위기도 나쁘지 않았는데 이상하게 진입만 하면 결과가 반대로 가는 경험 너무 익숙하시죠? 그런데 이 문제의 원인은 종목 선택이 아닙니다. 차트 해석이 어려워서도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놓치고 있는 단 하나, 바로 타점입니다. 가격보다 중요한 건 언제 들어가고 언제 빠져나오느냐, 즉 타점이라는 사실을 처음부터 정확히 이해해야 합니다. 저희가 오늘 안내해드리는 서비스는 단순한 종목 추천이 아닙니다. 지금 시장에서 진짜 필요한 확률적으로 유리한 진입자리, 다시 말해 돈이 되는 구간을 잡아드리는 것입니다. 이게 가능한 이유는 실시간 세력 움직임 분석과 강력한 데이터 기반 타점 시스템 때문입니다. 이미 화면 상단에 번호가 있으니 기억해두세요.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여기로 급등이라고만 보내시면 됩니다. 문자 하나로 현재 시장에서 가장 유리한 타점과 대응 전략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은 종목을 찾느라 시간을 다 씁니다. 유망한 종목을 찾고 뉴스와 이슈를 찾아다니고 커뮤니티 의견을 읽다가 결국 정보 과부에 빠지곤 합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수익을 내는 사람들은 종목보다 타점을 먼저 봅니다. 같은 종목이라도 어떤 타점에서 들어가느냐에 따라 수익과 손실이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이걸 모르고 그냥 상승하는 차트를 보면 뒤늦게라도 타야겠다 하는 심리가 생기고 결국 고점 추격 매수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고 나면 조정이 나오고 버티지 못하고 손절하고 다시 반등하는 모습을 보며 왜 나만 이럴까 하는 생각을 반복하는 구조에 갇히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타점의 중요성을 증명하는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초보자도 이해할 수 있도록 타점이 왜 수익의 핵심인지, 왜 많은 분들이 손해를 반복하는지, 그리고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는지 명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많은 분들이 나는 차트 볼 줄 몰라서 어려워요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건 정확히 말하면 차트를 몰라서가 아니라 뭘 봐야 하는지를 모르기 때문입니다. 차트는 복잡해 보이지만 실제로 필요한 건 극히 일부입니다. 거래량의 변화, 추세의 기울기, 지지와 저항의 힘, 세력의 평균 당하, 그리고 특정 구간에서의 캔들 형태. 이 정도만 이해해도 타점은 충분히 잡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걸 독학으로 배우려고 하면 최소 몇 개월이 걸립니다. 더 큰 문제는 그렇게 배워도 실전에서 흔들린다는 점입니다. 시장은 교과서처럼 움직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제공하는 방식은 공부가 아닙니다. 실전입니다. 지금 시장에서 가장 확률 높은 자리가 어디인지, 왜 그 자리가 의미 있는지, 그리고 그 자리에서 어떤 패턴이 반복되는지 실시간으로 알려드립니다. 여러분이 차트를 어렵게 배울 필요 없이 바로 진입 타이밍을 가져갈 수 있도록 만드는 시스템입니다. 특히 초보자분들이 실수하는 대표적인 세 가지 패턴이 있습니다.
첫째, 추격 매수. 둘째, 공포 매도. 셋째, 의미 없는 물타기. 이 세 가지는 결국 타점이 없어서 생기는 문제입니다. 타점이 명확하면 추격 매수를 하지 않게 됩니다. 타점이 명확하면 떨어질 때 공포 매도를 하지 않게 됩니다. 타점이 명확하면 물타기도 해야 할 때와 하지 말아야 할 때가 정확히 구분됩니다. 즉, 타점 하나만으로 전체 매매가 달라집니다. 지금 시장에서 이런 타점을 잡는 것이 왜 더욱 중요하냐면 최근 시장은 변동성이 크게 증가했습니다. 오전과 오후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지는 날도 많고 세력의 움직임이 빠르게 바뀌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런 환경에서는 정보가 느리면 이미 늦은 겁니다. 그리고 혼자서 모든 정보를 따라잡으려고 하면 지치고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저희에게 도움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세력의 평균 단가, 물량 매집 패턴, 돌파 후 눌림의 깊이, 거래량 폭발 구간, 기관의 회전율, 외국인 비중 변화 등을 실시간으로 체크하면서 진입 타점만 선별해서 전달드립니다. 예를 들어 여기서 거래량이 터지는 형태는 상승 초입 패턴입니다 라고 설명을 드리면 초보자도 바로 이해합니다. 이 가격대는 세력이 방어하고 있기 때문에 이탈하지 않는 한 상승 가능성이 높습니다 라고 드리면은 판단 기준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이해가 되는 순간 매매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해가 있으면 추격하지 않고, 이해가 있으면 공포 매도를 하지 않고, 이해가 있으면 흔들림 속에서도 침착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저희는 단순 진입 타점뿐 아니라 손절 기준까지 함께 제공합니다. 이 지점까지만 버티세요가 아니라 여기 이탈하면 의미 없습니다 라는 명확한 기준을 드립니다. 이 기준이 생기는 순간 감정이 개입되지 않습니다. 불안함이 사라지고 손절을 잘해야 수익이 쌓인다는 원칙도 자연스럽게 체득됩니다. 투자 스타일은 사람마다 다릅니다. 단기, 스윙, 중기 각자 방식이 다르죠. 하지만 전략이 다르더라도 핵심은 같습니다. 결국 타점이 있어야 어떤 전략이든 안정적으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저희는 각 스타일에 맞춘 최적 타점을 별도로 안내드립니다. 말 그대로 초보자 친화적 진입 타이밍 가이드입니다. 타점은 단순 매매 스킬이 아닙니다. 투자 인생 전체를 바꾸는 기준입니다. 기준이 생기면 감정이 줄고, 감정이 줄면 매매가 안정되고, 매매가 안정되면 수익이 꾸준해집니다. 많은 분들이 나는 주식을 오래 했는데 왜 돈이 안 모일까? 라고 묻습니다. 경험은 많지만 기준이 없으면 결국 감으로 투자하기 때문입니다. 감으로 하면 수익이 나도 원칙이 없고, 원칙이 없으면 같은 실수를 반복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영상을 통해 타점의 중요성을 강조드리는 것입니다. 타점을 알면 투자 인생이 바뀝니다. 그리고 그 타점을 지금 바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여기로 급등이라고 보내세요. 문자 한 통이면은 지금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타점, 그리고 여러분에게 맞춰진 대응 전략을 바로 안내해드립니다. 이 서비스는 단순 홍보가 아닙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정확하다, 타이밍 좋다, 내가 혼자 했으면 절대 못 잡았다라는 피드백을 주셨고 그 데이터가 쌓였기 때문에 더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문자 한 번으로 받는 타점 하나가 여러분의 계좌를 지키고 방향을 완전히 바꿔드릴 수도 있습니다. 지금 시장은 변동성이 크고 정보 속도는 누구보다 빨라야 살아남는 환경입니다. 혼자 대응하기엔 부담스럽지만 그렇기 때문에 정확한 타점만 있다면 다른 투자자보다 훨씬 유리한 위치에서 시작할 수 있습니다. 결국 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확률 높은 자리를 반복적으로 가져가는 것, 그것뿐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지금 이 순간이 여러분 투자 인생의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자, 타점을 알고 하는 투자와 모르고 하는 투자는 결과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세요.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급등이라고 세 글자만 보내시면 됩니다. 정확한 타점, 최적의 대응 전략, 그리고 흔들리지 않는 기준까지 모두 안내해드리겠습니다.